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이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닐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이다. 주님 사랑하시고 충성스러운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기를 감사드립니다. 주에게 받으신 귀한 주중에 우리 주님의 마지막 이제 모든 일을 기도합니다. 주님이 기도하셔서 목하는 주의 기뻐하신 대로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를 되게 하옵소서. 모든 사랑하는 우리 예배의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그리고 성도 같은 관계에 충만함을 받는 복된 이 시간이 되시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94번 찬송하는 말씀도 심으신 아버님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94번. 멸시전에 조롱받는 성도여 깨어라. 만물군의 소망 가진 성도들이여, 죄와 성령과 진리의 약속받은 성도여 어서 깨어 예수 창조 대비하니 성도여 깨어라. 믿음은 복발 능력 전능의 성신이 믿으라 믿으면 승리의 영광을 보리라 보리라. 흉흉한 파도 있고 검은 고요 잠시 성리 고개 턱 넘어 숨어 엿보시는 나중에 주님 생명을 정하고 주님께 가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활의 대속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해주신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로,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상속받은 아들로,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기대받은 아들로, 하나님의 영광의 찬미가 된 아들로, 피와 성령과 진리로 영생한 아들로, 제사장 선지 왕의 된 아들로, 만물의 고대 소망이 된 아들로, 기도와 믿음과 회개의 특권을 가진 아들로, 하나님의 목적, 예정, 창조, 보존, 섭리가 다 우리의 역사하신 아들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원히 동거동행하는 상호내주하시는 이 하나님의 아들의 지극히 큰 권세를 누리게 해주신 주님, 이 시간도 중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시는 주의 종 백예희 목사님 순교하신 30년 동안 참 우리 김춘도 목사님 그동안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참 독립신앙으로, 무언의 용사의 신앙으로, 주님만 모시고 사는 신앙으로 어디까지든지 끝까지 따라가는 이 신앙으로 계속하게 하시다가 주님이 이렇게 맡기신 교회와 양무리를 위해서 귀한 이 중한 멍에의 책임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마지막에 몇 달 동안 주님이 당신의 깨끗한 신부로 칠보단장시켜 때가 되매 주님이 주님의 품 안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하올 때에 이 시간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우리 서부교회 주일학교가 세계 제1의 주일학교로 세계교회에 다 빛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김춘도 목사님 충성하시던 그 중간반도 세계 최고의 중간반으로 이렇게 주님이 영광 받으신 것을 저희들이 잘 압니다. 참 끝까지 믿음과 충성의 순종으로 전부를 다 바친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으로 저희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님, 남아있는 이제 지금 저희들 참 주님 앞에 너무나 나태하고 강팍하고 패역한 저희들이 오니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세계 최고의 중간반을 이룬 김춘도 목사님의 충성을 오늘의 저희들도 다 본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이 은혜를 잊게 해주옵소서.
또 남아있는 가족들 참 믿음에 의해 충성스러운 종의 후손들이 오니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모든 범사에 항상 머리가 되고 위에만 있고 꾸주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늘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세우신 하나님의 종에게도 성령의 영감의 말씀의 은혜로 충만시켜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여명교 심호하시는 정영표 목사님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시고 이역 청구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14절, 마태복음 25장 14절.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하나에게는 2달란트를, 하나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희와 회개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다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김 목사님의 소천 소식을 듣고 참 마음이 울컥하기도 하고 너무 아프고 슬프기도 하고 참 이 신앙의 동지를 먼저 천국으로 보내고 좀 혼란과 번민이 있었으나 어젯밤에 목사님 안장할 그 자리에 가서 땅 파놓은 것도 둘러보고 산에서 한참 기도하고 참 하나님의 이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김 목사님이 걸으신 그 신앙 걸음을 좀 명상을 좀 해보니까 참 신앙 동지가 떠나서 슬퍼하다 하는 것보다는 그런 슬퍼할 것이 아니라 참 감사하는 면을 좀 많이 찾고 좀 마음의 평안함을 좀 가졌고 위로를 좀 이렇게 받았습니다. 좀 한번 생각해 본 것은 계시록 3장 7절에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참 김 목사님이 걸어온 그 신앙걸음은 여러 환난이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런 가운데서도 인내의 말씀을 잘 지켰기 때문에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으니 참 감사해야 되겠다. 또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대로 참 나그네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가셨기 때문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으니 참 감사요 기뻐해야 되겠다. 또 계시록 14장 13절 말씀대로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신 대로 참 김 목사님은 주 안에서 살다가 주 안에서 복 있는 한 번 죽는 죽음을 복 있는 죽음으로 죽으셨으니 삶도 성공이고 죽음도 성공이니 참 감사해야 되겠다. 계시록 2장 10절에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참 하나님의 종 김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주의 일을 죽도록 충성하고 가셨으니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니 그것도 참 감사하고 기뻐하고 좋아할 일이다. 계시록 21장 4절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참 그 다시 사망이 없다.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는 나그네 편안히 가셔 계시니까 그것도 참 감사할 일이다. 또 참 오랜 수십 년 동안 겪어보면 자기 후손, 자기 자녀들에게 돈은 못 물려줘도 재산은 세상 것은 못 물려줘도 어쩌든지 자기 후손, 해륙의 후손이나 신앙의 후배들에게 죄는 물려주지 아니하려고 담은 얼마라도 의를 물려주고 가려고 애를 쓰셔서 참 지혜롭고 슬기로운 조상 노릇을 잘 하고 가셨으니 그것도 참 감사할 일이다. 다니엘 12장 3절 이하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친다고 말씀하신 대로 김 목사님이 서부교회 중간반 부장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그 많은 수천 명의 참 탈선하기 쉬운 그런 나이의 그런 학생들을 옳고 바른 길로 이렇게 인도해서 생명길로 돌아오도록 한 그 수고와 그 노력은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는 영광이니 그것도 참 감사할 일이다. 목사님은 평소에도 늘 외치고 외치고 기도도 그렇고 늘 외치기를 감사와 기쁨과 충성으로 충만하겠습니다. 늘 인사도 감사와 기쁨과 충성으로 충만하겠습니다 하시면서 참 감사와 기쁨과 충성으로 나그네 인생길을 잘 살고 가셨으니 아마 지금 나그네에서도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해 계실 것이니까 참 감사할 일이다.